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사는 게 힘들다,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모르겠다, 차라리 죽고 싶다 하는 분들을 만나면 같이 마음이 착잡해집니다. 얼마나 힘들면 저런 소리를 할까 싶기도 하지만 막상 어떻게 위로를 해드려야 될지 저도 답답합니다. 사람이 고통을 겪어야 하는 이유를 두고 불교에서는 업보의 결과라 하고 가톨릭에서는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고통을 당하는 당사자들에게는 이런 말들이 위로가 될 리 없습니다. 그들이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상담 전문가들은 상담소에 찾아와 자신의 힘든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아직 힘이 남아있는 증거라고 평가합니다. 상담사는 물론이고 주변 사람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가장 안쓰러운 사람들입니다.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은 자신의 말 못할 고민을 억누르며 사는 분들을 위해서 의미요법이라는 심리치료 기법을 소개했습니다. 유대인인 빅터 프랭클 박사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것도 몸과 마음의 건강을 크게 해치지 않고 말입니다. 놀라워하는 사람들에게 빅터 박사는 늘 지금 이 순간보다 더 최악인 상황이 닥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한 것이 자신을 버티게 한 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역설적 의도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빅터 박사의 심리치료 기법의 토대가 된 것입니다. 역설적 의도란 원치 않는 상태를 회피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의도적으로 과장해서 직면하게 한 후에 그 문제에서 벗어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쉬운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아이가 말을 듣지 않아 속을 썩일 때 아이가 아픈 상황을 생각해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은 안 듣지만 건강한 게 얼마나 다행이야 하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사람의 몸과 마음은 스트레스에 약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는 외부에서 오기보다 나 스스로 만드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을 잃고 단순 일용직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죠? 나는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닌데 하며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은 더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반면 이런 일이라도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고 감사하다 여긴 분들은 좀 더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냈다 하죠. 지금 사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말을 되새기면서 우울이라는 함정에서 일단 빠져나오실 필요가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가 데살로니가 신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매사에 감사하라고 권유하신 말씀에서도 같은 맥락의 치유 메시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마음먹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씩 숨통이 트이게 될 것입니다. 자, 예, 여러분들께 아재 개그 하나 소개합니다. 저한테 전화가 온 적이 있었습니다. 여보세요, 신부님이시죠? 네. 저 신부님 유튜브 팬이에요. 아, 네. 강의가 너무 좋아요. 아, 네. 그래서 감사의 뜻으로 작은 선물을 보낼게요. 아, 그런 걸 뭐 보내시려고 하십니까? 근데 무료는 아니고요. 세일 기간이라 반값만 받을게요. 아주 최고급 여성 화장품이에요. 아, 저는 와이프가 없는데요. 아, 그러세요? 기러기 아빠이신가 보다. 아, 애도 없는데요? 어머, 별거 중이세요? 아니, 결혼도 안 했습니다. 독신이세요? 저도 혼자 사는데. 아, 그게 아니고 저는 가톨릭 신부이고 신부들은 결혼을 못합니다. 어머, 제가 아는 신부님은 사모님 있던데. 아, 거긴 성공회일 겁니다. 그쪽에 연락해 보세요. 그러자 그 자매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어머, 죄송해요. 생각 바뀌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라고. 나는 착한 신부라 나중에 생각이 바뀌면 전해줄 것이라고 약속했다. 유튜브 팬 하나 놓치기 싫어서. 예. 자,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